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삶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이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12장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와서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습니다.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구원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확인을 좀 부탁드리자 이런 마음으로 표적을 구했겠죠. 자, 그런데 오늘은 12장에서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이 와서 그렇게 했다면 오늘은 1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12장보다는 16장에 와서 예수님께서 좀 더 신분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보여주기를 청하였다. 이들의 주님께 표적을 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를 시험하기 위함이었죠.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주변에 주님을 비판하기 위해서 적대 관계에 있던 두 세력이 연합하는 놀라운 광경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요, 모든 면에서 서로 의견을 달리했던 그런 그룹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보수적인 신앙을 고수하고 있는 그 시대의 전통주의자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들을 믿었고요. 또 천사의 존재도 믿었고 부활도 믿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두개인들은 그 시대의 합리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혼을 믿지 않았고 천사도 부활도 믿지 않은 그런 그룹이었죠.
사두개인들은 종교 속에서 모든 초자연적인 요소를 부인하였습니다. 그들은 종교를 단순히 윤리적인 규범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서로 상종하지 않았어요. 특히 사두개인들은 이 바리새인들을 광신자라고 불렀고 시대에 동떨어진 그런 자들로 경멸할 그런 대적 관계가 있었습니다. 이런 적대 세력이었던 그들이 오늘 주님을 비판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트라프라는 사람이 이 부분을 주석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들은 아무리 격렬하게 싸우며 서로 물어뜯다가도 산토끼 한 마리가 곁을 지나가면 개들은 싸우는 것을 포기하고 함께 토끼를 쫓는다. 이 트라프의 이 비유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나아올 때 어떻게 그들이 그렇게 연합을 잘 이루어졌는지를 우리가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들은 주님을 대적하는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하나로 연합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일에 연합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의 악한 일에 의기투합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악한 일에는 의기투합이 잘 됩니다. 그러나 좋은 일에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것이죠. 악한 일에서 떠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어떤 표적을 구했다는 것은 당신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면 우리에게 그 증거를 보여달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즉 모세가 기도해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듯이 또 여호수아가 명하서 태양이 잠깐 멈춰서기를 혹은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물을 태우는 것 같은 표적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의 육신의 질병을 고침받고 또 서로 영혼의 고통에서 자유함을 얻는 그런 예수님의 기적들을 많이 행했습니다. 그런 귀한 표적들은 그들의 눈에는 조금도 표적 같은 표적으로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아니, 이 사람들은 믿고 싶지 않았던 거겠죠. 자, 우리 2절부터 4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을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자, 이렇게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구름과 안개, 이 수증기 등이 팔레스타인 서쪽 지중해 쪽으로 물러가게 되어 저녁에 노을이 발생하면 맑은 붉은 색으로 나타난 경우를 두고 한 말인데, 이것은 그 다음날 날씨가 좋게 될 그런 징조였다는 것이죠. 또 반면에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그 반대로 서풍이 불어서 지중해 상에 있는 구름과 수증기들이 육지로 올라와서 아침에 하늘이 붉으면 그날 하루가 흐리게 된다는 것을 예상한다는 겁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전공 분야가 아닌 이 기상 문제에 대해서 그 정도의 정보 분석과 예보를 할 줄 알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전공으로 알아야 될 영적 세계, 시대의 표적에 대해서는 놀랄 만큼 무지했고 분별력이 없음을 예수님께서 콕 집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생활과 심령 속에 일어나기 시작한 그 놀라운 변화의 조짐들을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권능의 불치의 병이 낫고 주님의 말씀에 사람들이 은혜를 입고 죄를 회개하고 중생함을 얻고 그 다음에 천국에 영원한 천국의 약속을 받고 소망 중에 살게 된 그 놀라운 변화들에 대해서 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믿지 않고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주님께서도 뭐라고요? 요나의 표적, 즉 요나가 사흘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함을 얻었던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요나의 표적밖에는 다시 보여줄 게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아무리 많은 표적을 보여준다고 해도 믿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우리는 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죠. 어떤 표적을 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믿기 때문에 기적을 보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신앙이 거꾸로 갑니다. 자꾸 표적만 쫓아가는 그런 신앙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거 보여주면 이거 사겠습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이번만 제 뜻대로 해주면 정말 신앙으로 잘 살겠습니다. 표적을 요구하는 인생은 장성한 신앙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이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같은 답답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저 자기 눈을 놀라게 할 만한 기적이 일어나야 예수를 믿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도대체 원하는 표적이 무엇일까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도 쳐야 그런 표적다운 표적이 혹은 복권 당첨이라도 돼야지 정말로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그에 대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단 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다른 표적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속 역사와 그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심령 속에 일어난 변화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 충분한 표적이라고 오늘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것이야말로 이 지구와 인류 역사에 벌은 최고 최대의 사건이요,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의표적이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눈에 보이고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그런 표적들보다 그 무엇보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표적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5절부터 6절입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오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자, 5절에 보니까 앞선 칠병이어 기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떡 먹고 떡을 남겼는데 이 제자들은 그 떡을 가져오지 못한 것을 계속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두 차례나 떡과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던 것을 경험해 놓고도 그들은 또 먹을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6절에 보니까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누룩이 떡 만들 때 누룩을 넣잖아요. 그래서 떡이 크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런데 제자들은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오해했습니까? 7절에 보면 제자들은 그들이 떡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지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에 대해서 경고하고 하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7절에 보세요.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는 누룩 이야기를 할 때 제자들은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저런 말씀을 하시는가 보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 하신 말씀에 지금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생각을 하고 있고 다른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매일 먹는 문제에만 온통 신경을 쓰고 있었음을 잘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들의 사고 구조 자체가, 그들의 생활 패턴 자체가 그들 자신의 영혼에 영향을 끼치는 문제들을 생각하기보다는 그들의 육신에 공급해야 할 것들에만 집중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다름 아닌 누구예요? 12 제자들이었습니다. 3년 동안 매일같이 예수님을 통해 보고 듣고 배우는 것이 바로 그들의 바로 사람들의 영적인 문제에 관한 그런 것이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복음을 전공으로 익히고 있는 그런 자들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실제적인 관심사는 자기 영혼보다는 먹고 사는 의식주 문제에 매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면 먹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먹을 것을 걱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제자들의 적은 믿음, 이것이 제자들의 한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모두 다 요나의 기적을 이해하지 못했고 믿지 않았다는 것, 다 똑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이 뭐 특별해 보이지만은 실제적으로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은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과 사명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그저 우리가 먹을 것, 우리가 입을 것, 우리의 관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존재임을 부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이 요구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달아 아는 것, 십자가의 도를 깨달아가는 것, 그 모습이 필요할 뿐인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제자들이나 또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같은 제자들을 예수님께서는 깨우쳐 주십니다. 우리 8절부터 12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하는 것이 떡에 관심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의 떡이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닫느니라. 간단히 말해서 너희들이 그런 기적을 두 번이나 보았다며 이제 날 따라다니며 최소한 먹을 걱정 수준에서는 벗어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런 의식적 걱정보다는 오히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이 그들에게 미칠 영적 악영향에 대해서 더 주의하고 살아야 될 것을 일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 나쁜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경건주의자로 자처했지만 사실 그들은 형식주의자들이었다는 것이죠. 그저 율법만 지키면 구원받는다라는 그런 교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그저 교인으로서 성도로서 형식만 지키고 있으면 그저 교회에만 등록하고 주일 예배 출석하고 헌금하고 하는 그런 외형적인 모양만 따르면 자신의 영혼 문제는 다 해결된다고 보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우리가 주의해야 될 바리새인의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떡이 아니라 누룩에 주의하라는 거예요. 떡이 아니라 오늘 누룩에 대해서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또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주 현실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은 종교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상류 계층을 형성하고서 로마 정부의 현실 속에서 아무 불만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영적으로 극히 나태해지고 아주 무감각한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자기 영혼의 건강 상태를 걱정하고 정말 해야 될 근심, 정말 하면 할수록 더 조심해야 될 그 영혼의 조심에 대해서 오늘 누룩을 조심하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뭘 먹지? 오늘 저녁을 메뉴는 무엇으로 정할 것인가? 자꾸 무엇을 입을 것인가? 내가 어떤 집에서 살아야 될까? 무슨 차를 타야 될까? 예, 모든 것 다 육적인 생각들이죠. 예수님은 바로 그런 우리들에게 일용할 양식 떡 걱정하지 말고 자신의 영적 건강을 해치는 누룩의 영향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시고 다시 한번 타이르자 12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닫느니라. 그제서야 제자들이 깨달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 깨달았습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깨달음이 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또 말씀을 깨달아 아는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표적이나 기적을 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적을 봄으로 믿는 자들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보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나아갈 때 자꾸 조건 달면 그 조건으로 신앙이 무너지는 것이죠. 순수하게 믿으십시오. 그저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내 안에 있는 요나 표적, 예수 십자가의 부활만을 믿어도 충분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는 그 믿음으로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기적을 보게 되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고 또 나아갈 것은 오직 요나의 기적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보기를 원하는 그들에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또 우리 안에 기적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그 모든 것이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을 믿음으로 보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어떤 건지 떡이 아니라 사두개인들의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다른 방향으로 갔던 그 제자들처럼 그런 우를 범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주님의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으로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요나의 표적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과 또 성도들의 삶 속에서 놀라운 승리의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 주영